아, 아 힘들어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란마입니다. 여러분들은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시... 아, 말도 꼬여. 여러분들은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? 바로! 잠잘 때. 요즘 여러분들 제 하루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너무 빡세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편집하고 편집하고 나서 헬스장 갔다가 갔다 와서 또 편집하고 그리고 부모님 가게 도우러 갔다가 으아! 들어와서 잠잘 때가 제일 행복한데 제가 굉장히 허리가 안 좋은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기 머리를 베고 자는 베개 하나, 밑에 또 다리를 베고 베는 베개 하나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베개를 또 오래 쓰다 보니까 들쑥날쑥해가지고 정말 불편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도저히 안 되겠다. 잠으로 애플 뽀디 뽀디 베개 해가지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구입했는데 가격은 한 십사만 원 그 정도 선에서 구입할 수 있는 뽀디 베개입니다. 그럼 한번 아! 오! 베개 완전, 완전 신기해. 베개가 완전 신기하게 생겼어요. <laughs> 잠으로 애플 뽀디 기능성 베개라고 하는데 이거 설명서도 있네. 건강하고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마이미 잠으로 애플 뽀디 베개는 뭐 아무튼 굉장히 좋답니다. 여기 보면 설명이 되게 많이 있네요. 정면으로 자는 사람, 왼쪽으로 자는 사람, 오른쪽으로 자는 사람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C자형 경추 유지, 정상적인 C자형 경추 자세를 유도하며 어쩌고저쩌고저쩌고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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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네요. 이 자식! 자, 그럼 새로운 베개느님, 아, 아 좋아요. 음, 이 베개가 이쪽으로도 벨 수 있고 그리고 거꾸로 뒤집어서 이렇게도 벨 수 있고 하는 뭐 기능성 베개인 것 같아요. 일단은 모셔두고 한번 누워볼까요?
어머, 오빠. Yes. Yes.
아, 기대돼. 아. 어, 졸라 편해요. 와, 진심. 어, 진심. 뒤집어서 한번 해보자. 어, 이게 더 편한데? 어, 난 이게 더 편하다. 어, 겁내 좋아. <laughs> 진짜, 정말 폭신폭신할 때, 몸에 소름 돋는 느낌 있잖아요. 딱 그 느낌이에요. 아, 진짜 완전 소름 돋을 정도로 진짜 완전 깔끔하게 괜찮은데, 옆으로 한번 누웠을 때도, 아. 어, 뭔가 괜찮다. 되게 몸이 안정된 느낌이야. 아.
와, 얼굴 부은 거 봐. 베개 진심 완전 좋아요. 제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네, 너무 잘 잤다. 음.